여러분들은 롤을 하시면서 얼마나 다양한 챔피언들을 하시나요? 가끔은 백육십팔 개의 챔프 중에 한 가지만 할 줄 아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
아니, 그런 사람이 어디 있다.
그게 바로 접니다. 가끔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기서 내가 다른 챔피언이었다면, 내가 지금 다리우스였다면 라인 클리어에 허덕이지 않고 아래로 내려가 정글을 도와주고 이블린의 탈출을 막았을 수도 있었겠죠.
어, 지랄하네.
가끔은 이런 생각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스킬을 피하는 피지컬로 다른 챔피언을 했다면, 아니 칼챔을 했었다면 게임을 이겼을 수도 있었겠죠. 네, 저는 결심했습니다. 잠시 이 녀석을 멀리 보내주기로. 오늘 해볼 챔피언은 바로 입니다.